오늘은요, 정말 괜찮은 SUV 금액대별로 6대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1,000만원 미만 SUV입니다. 산타페 DM 2.0 프리미엄입니다. 금액은 990만원 나왔고요. 14년형에 14만 킬로 뛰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한 사람이 소유했던 차량입니다. 일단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작동 잘 됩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운전석 통풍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옵션들은 쓸만한 건 다 잘 된다는 거. 10년이 넘어간 차량이거든요. 그런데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선루프도 되게 잘 되어 있고 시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주름 같은 게 없어요. 우리나라가 품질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거를 반증해 주는 것 같아요. 1,000만 원대 산타페를 보시려면 그렇게 찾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제 금액이 좀 싸다 보면 키로수가 많거나 사고가 있고, 금액이 좀 비싸다 보면 연식이나 키로수가 좀 짧은데 좀 부담스럽고, 제가 봤을 때는 1년에 한 10,000km 정도 뛴 이런 흰색의 선루프 되어 있는 오너 드라이버로 가족들이 타기에는 가장 무난하고 좋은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1,000만 원대 SUV입니다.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2016년식이고요. 9만 킬로에 1,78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휀다나 판금 도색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힘이 좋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세컨 카로 많이 타시는 게 이 출애라 이 기능으로 이제 많이 쓰시고요. 안전도에서도 이만한 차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 딱 타보시면 아, 이게 진짜 안전한 거구나 라는 걸 딱 느껴요. 그냥 탱크 같아요. 1,000만 원 중반대다 보면은 사실 이제 사실 수 있는 차가 한정되어 있어요. 이제 키로수가 좀 많거나 사고가 있거나 이제 구형인 차를 사셔야 되는데, 포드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모델 체인지가 많지 않다 보니까 어떤 구형이라는 느낌도 거의 없고요. 또한 금액 대비 실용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좀 많이 탈 수 있고 힘도 좋고 안전하고, 또한 이제 하차감도 그러니까 약간 좀 크고 수입차고 웅장하다 보니까 외관적으로 보여지는 게 이게 1,000만 원대가 아닌 한 3천만 원, 4천만 원 정도대라고 생각할 정도로 약간 좀 그런 이미지가 있죠. 요즘에 이제 사실은 뭐 급발진이라든지 화재라든지 아니면은 뭐 조작 이런 데들이 정말 많은데요. 지금까지 포드 익스플로러는 이슈도 거의 없었고요. 그리고 안전하고 미국 차의 어떻게 보면 이제 대명사인데 실용적이고 안전한 차를 생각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가 의외로 잔고장이 없고요. 연비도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다음은 2천만 원대입니다. BMW X4입니다. 2018년식에 13만 킬로 뛰었고요. 금액은 2,550만 원 나왔습니다. 일단 센터에서만 정비를 하셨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 하부 같은 경우에도 잡소리가 전혀 없는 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좀 소모품들 잘 갈고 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HUD 들어가 있고 전자식 기어 노브에 선루프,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즘에는 담배들을 많이 안 피세요. 이 차 또한 이제 비흡연 차량이고, 기본적으로 BMW 같은 경우에 시트 자체가 해짐이나 이런 게 없어요. 예전에는 이 버튼 해짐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버튼 해짐이 많이 없고 깨끗하게 얌전하게 잘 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MW도 사실은 좀 젊은 층들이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세세한 부분을 좀 보시면 아, 이 차가 관리가 좀 잘 되어 있다 안 됐다를 볼 수가 있어요. 핸드레일에 좀 까짐이나 흠집 이런 게 없는지를 잘 보시고, 그 유리의 돌핀 같은 거 이런 거 없는지 이런 것만 잘 보셔도 좋은 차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2천만 원대로 이제 BMW X4를 뽑은 이유는 산타페 TM이라든지 소렌토 같은 경우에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2천만 원에서 2천만 원 후반대 거의 다 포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국산차가 더 비싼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X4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하차감, 디자인, 퍼포먼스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이런 모든 거를 만족해 줄 수 있는 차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차가 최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 20만까지는 엔진 미션은 정말 괜찮으니까요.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타보시는 거를 적극 권합니다. 3천만 원대 SUV는요, 벤츠 GLE 350D를 준비해 봤습니다. 2017년 10월에 10만 킬로 3,590만 원입니다. 연령대가 좀 있으셨던 분이 한 사람이 타셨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이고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 사람이 관리하다 보니까 아주 뭐 오일부터 해서 소모품까지 그때 그때 센터에서 다 교체를 해놨습니다. 디자인은 약간 구형감이 없지 않아 있으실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약간 가격이 좀 다운된 건 사실인데 관리 상태는 너무 좋아요. 흠집 같은 거 전혀 없고 뭐 색깔의 번짐, 뭐 작동이 안 되는 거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공간 또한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일단은 위로 옆으로 아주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옵션이 좀 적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옵션도 상당히 좀 잘 되어 있어요. 이 차가 좀 커요. 딱 보여주시는 게 퍼포먼스가 좀 압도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30대, 40대 분들이 아이들을 딱 태우고 뭐 등하교 시켰을 때 어떤 보여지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포르쉐만큼 좋을 수도 있고요. 어떤 그런 퍼포먼스는 진짜 있을 것 같아요. 4천만 원대 SUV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볼보 XC40 인스크립션 모델입니다. 21년에 3만 킬로 뛰었고요. 4,150만 원 나왔습니다. 키로수가 10만 정도 되고 한 3, 4년 정도 지나게 되면 한 2천만 원대면 사실 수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AS가 남아있고 연식도 좋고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금액대가 좀 높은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볼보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일단 뭐 찐부자들이 표시 안 나게 조용히 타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전도 평가에서도 굉장히 높은 성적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좀 안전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 뭐 가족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선호도가 높고요. 특히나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 볼보는 좀 각이 져서 남자들이 좀 타는 차, 뭐 화물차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좀 여성분들도 좋아할 수 있을 만큼 좀 세련돼지고 멋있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좀 심플하고 세련되어 있고 최신화되어 있다라고 하면 느껴지실 거예요. 시트 포지션도 조금 낮은 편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SUV와 승용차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운전하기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거고, 상태 같은 경우에는 아직 AS에 남아있고 연식 짧고 키로수 짧다 보니까 뭐 드릴 말씀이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깨끗해요. 30, 40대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아이들을 픽업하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를 사셔서 한 10년 동안 픽업을 하시면 성인이 될 때까지 걱정 없이 아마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장 비싼 차량입니다. 예, 5, 6천만 원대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80입니다. 2020년에 8만 킬로 뛰었고요. 5,990만 원 나왔습니다. 일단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4륜구동 모델입니다. 신차 금액은 8,550만 원이고요. 디젤 모델입니다. 한 2,500만 원 정도 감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사람이 타셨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실내가 마음에 드는 게 이 나파 가죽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또 두 번째로는 센터페시아의 디자인 굉장히 세련됐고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습니까? 예, 투톤으로 해놨는데 이런 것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프리미엄급이다 라는 거를 딱 타시면 느끼실 수 있고, 이 천정도 스웨이드 재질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느낌 자체가 스웨이드 느낌이 난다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볼 수 있고, 이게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용해요. 그러니까 소음, 진동이 언뜻 봤을 때는 그냥 휘발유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조용하다는 거. 사실 5, 6천만 원대에서 이제 SUV를 찾아보시면 사실은 뭐 하이엔드급, 뭐 포르쉐 카이엔도 사실 수 있고 마칸도 사실 수 있고 뭐 BMW X5라든지 뭐 벤츠 GLE 뭐 충분히 사실 수 있는 금액인데, 제가 굳이 이 차를 뽑은 이유는 사실 이제 정말 잘 나왔습니다. 예, 차가. 그러니까 프리미엄 그 차량 비교하셔도 정말 뒤지지 않는다는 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뒤져졌다고 생각되는데 지금 어떻게 이 제네시스에 비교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더 앞서는 게 더 많다고 생각돼요, 저는. SUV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휘발유로 지금 많이 뽑으시는데 사실 SUV는 디젤로 뽑으셔도 정말 괜찮은 게 힘도 굉장히 좋고 연비도 좋고요. 소음 진동을 못 느낄 정도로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액대별로 SUV 6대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아무래도 휴가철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좋은 SUV들을 정말 많이 매입하고 있습니다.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요, 가족들과 함께 뒷좌석도 한번 타보시고요, 아이들이 한번 타보고 좋아하는 모습도 보시고요, 한번 쇼핑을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요, 저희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